안녕하세요. 오늘은 겨울왕국 투 퍼즐을 맞춰볼 거예요. 일단 퍼즐을 풀어서 잘 둔 후에 종류별로 구분을 해주었어요. 한쪽에는 끝자락 퍼즐을 두었고 한쪽에는 엘사와 안나 캐릭터 그리고 한스를 종류별로 두었어요. 일단 끝자락부터 맞추는 게 편하겠죠? 끝자락에서 색깔이 비슷한 것들을 먼저 맞추기 시작했어요. 오른쪽 아래에는 단풍이, 위쪽으로는 캐릭터 머리와 색깔들이 있어서 그걸 먼저 우선으로 맞추기 시작했어요. 아무래도 배경이 비슷한 하얀색은 맞추기가 좀 어려웠는데 단풍이 있는 부분은 맞추기가 쉽더라고요. 하얀색은 왼쪽 위쪽으로 들어가고 오른쪽은 하늘과 단풍, 그리고 오른쪽 아래는 단풍나무 숲, 그리고 왼쪽 아래는 캐릭터들의 옷들이 있는 것 같아서 먼저 그걸 위주로 가장자리를 채워봤어요. 하늘색 배경을 맞추기 위해서 고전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? 하늘색 배경이 다 비슷비슷해서 맞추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. 반면에 단풍이나 안나의 옷 부분 보라색은 조금 맞추기가 쉬워서 빨리 맞출 수 있었어요. 이게 그리고 정사각형 퍼즐이 아니라 가로가 긴 유형의 퍼즐이라서 가로가 길다는 점 알고 계셨으면 좋겠네요. 다들 겨울왕국 투를 보셨나 모르겠어요. 저는 겨울왕국 투를 개봉하자마자 엄마 아빠랑 봤는데 음, 생각보다 원보다는 그렇게 임팩트가 큰 작품이 아니었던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웠어요. 엄마 아빠는 조금 지루했겠다 싶은 정도? 원의 임팩트가 너무 큰 것도 있었고, 그리고 원보다는 스토리텔링이 조금 아쉬웠다고 해야 될까? 하지만 물의 표현이나 옷, 엘사의 옷 디자인 같은 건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정말 디즈니는 쓰리디 측면에서 대단하다라는 걸 느꼈던 작품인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가장자리가 마무리가 됐네요.
제가 지금 맞추고 있는 부분이 순록의 뿔 부분인데 그 부분이 맞추기가 좀 어려웠어요. 순록의 뿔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갈래로 나뉘어져 있어서 이게 어느 쪽에 어떤 뿔인지 맞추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. 드디어 엣지를 다 맞췄어요. 이제는 가운데를 채울 차례겠죠? 가장 쉬운 건 아무래도 캐릭터 같아서 한쪽에서는 캐릭터를 맞추고 저는 단풍나무부터 맞추기 시작했어요. 보시다시피 엘사의 얼굴과 한스의 얼굴, 그리고 순록의 얼굴 같은 경우는 맞추기가 조금 쉬웠어요. 올라프도 빼놓을 수 없겠죠? 단풍은 색깔이 비슷비슷해서 비슷한 퍼즐끼리 맞춰보느라 조금 애를 먹었어요. 어느 정도 조금 윤곽이 나오기 시작했어요. 단풍도 어느 정도 맞춰졌고 그 다음에 안나는 거의 완성이 됐네요. 이게 삼백 피스짜리 퍼즐인데 삼백 피스 치고는 그렇게 막 복잡한 부분이 있는 것도 아니었고 어느 부분에 어떤 캐릭터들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어서 비슷한 색깔끼리 일단 모으는 게 우선 쉬웠어요. 왜냐면 안나는 보라색, 엘사는 하늘색, 한스는 갈색, 그리고 단풍은 단풍 색깔로 이렇게 모으고 보니까 맞추기가 일단은 그렇게 막 어렵지 않더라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 위에는 프로즌이라는 글자가 써져 있어서 프로즌 글자끼리 따로 모으니 맞추기가 조금 편했어요. 저는 이번 투에서는 엘사보다는 안나 캐릭터가 훨씬 더 돋보였던 것 같아요. 물론 엘사도 자신만의 목소리를 찾고 자신의 힘의 근원을 찾는다는 큰 스토리가 있었지만 안나가 엘사를 포기하지 않고 돕겠다는 주제의식을 갖고 아무리 어려운 역경이 있어도 그걸 포기하지 않고 엘사를 도와야 하는데 하는 모습이 저는 조금 감동적이었던 것 같아요. 자매의 사랑, 어떤 가족애를 느낄 수 있는 부분이었기도 하고요.
그리고 한스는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한스의 바로 그 뮤직비디오 장면이 약간 잉스러우면서도 엄마 아빠는 공감이 되셨는지 좀 웃으시더라고요. 약간 어두운 영화에 조금 밝고 유쾌한 부분이 되어주는 하이라이트라서 조금 뜬금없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, 있겠지만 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한스가 어떤 안나를 갑자기 나타나서 구해주거나 하면 조금 재미가 떨어지고 음, 안나의 어떤 고생이 잘 안 와닿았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한스가 그렇게 어떤 여자 캐릭터를 구해주려고 하지 않고 필요한 때만 잠깐 나타났다가 또 약간 양념 같은 느낌이랄까? 그래서 저는 남자 캐릭터들보다는 확실히 여자 캐릭터들이 살아있는 겨울왕국이 주, 겨울왕국의 주제가 좀 더 잘 드러나지 않았나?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. 올라프가 귀여웠던 건 당연이었는데 그 조그만 도룡뇽 같은 친구가 여기에서 빠진 것 같아요. 그 바람은 단풍으로 표현이 되는 것 같은데 도룡뇽 친구가 빠져서 너무 아쉽네요. 도룡뇽 친구 너무 귀여웠는데 조그맣게 한 부분이라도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어느새 어느 정도 반 정도? 반 이상 완성을 한 것 같네요. 지금 어려운 부분, 하늘 부분이랑 오른쪽에 순록의 뿔과 산 부분이 아직 못 맞췄어요. 순록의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좀 애매하더라고요. 그리고 뿔 부분이 된 조각도 일단 뭔지는 다 찾았는데 뿔이 이게 여기 뿔인지 저기 뿔인지 찾는 게 조금 오래 걸렸어요. 프로즌이라는 글자는 쉬워서 생각보다 금방 맞춘 것 같아요. 하늘에도 다 하얀색이라서 저거 찾는 게 조금 오래 걸렸어요.
여러분은 퍼즐이 잘 안 풀릴 때는 어떻게 하세요? 저는 퍼즐의 모양으로 찾기를 하는데요. 일단 먼저 색깔을 보겠죠? 이게 이 색깔이 맞는지? 근데 색깔이 다 비슷한 저런 하늘 톤일 때는 모양을 먼저 봐요. 보시면 안나의 머리 부분이 꼭지가 조금 독특한 모양인 걸 알 수 있어요. 요즘에는 그 꼭지가 약간 뭐랄까 탄탄하게 모아져 있다고 해야 되나? 표현이 어려운데 퍼즐 하나하나의 모양이 굉장히 살아있더라고요. 그 퍼즐의 모양을 보면서 아, 이, 이게 이 자리겠구나 하는 느낌이 오는 것들이 있어요. 지금은 못 찍었는데 다음에는 퍼즐의 모양으로 맞추는 법을 한번 보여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모양을 하나하나 맞춰보고 있지만 실패하는 모습. 오른쪽의 산 부분도 이 보라색이 저 보라색인지 이게 어디에 어느 보라색인지 맞추는 게 조금 어려웠어요. 하얀색도 종류별로 대보고 나서야 아, 얘가 여기구나 참 알게 됐죠. 어느새 왼쪽은 다 맞췄고 오른쪽 순록의 뿔 부분이랑 나머지 산 부분만 남았네요. 영상은 십이 분으로 편집했지만 실제로 맞추는 데는 두 시간 조금 안 걸린 것 같아요. 집중해서 해서 그런 것도 있었고 두 명이서 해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삼백 피스 치고는 굉장히 빠르게 맞췄어요. 뭔가 집중이 안 된다, 아니면 아, 좀 새로운 걸 해야겠다, 머리 휴식이 필요하다 할 때 퍼즐을 맞추면 약간 뿌듯함도 있고 내 눈앞에서 완성되어가는 모습을 볼 때 약간 뭐랄까 쾌감? 그런 것도 느껴져서 전 가끔 퍼즐 맞추기를 하는 편이에요. 요즘 퍼즐 종류도 엄청 많더라고요. 그래서 좋아하는 영화나 캐릭터가 있으시다면 퍼즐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. 거의 다 맞춰갔네요. 퍼즐이 모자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딱딱 들어가는 게 그것도 너무 신기했어요.
이제 끝이 보이네요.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. Frozen two 삼백 piece짜리 퍼즐 완성!